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케이에프 십육 씨 능력을 보유한 공군의 주력 전투기로 영공 방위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제 미국의 덕분으로 해서 많은 원조도 받고 오늘 우리 국방이 이만큼 올라왔기 때문에 누구나 함부로 우리를 치지 못한다. 사실 이거는 북한이 보는 것마저도 일본, 중국, 러시아 너네 다 봐라 이거야 지금. 내가 볼 때.
그렇지.
너네 다 봐. 우리나라 그렇게 밟힐 애들 아니야. 우리가 작지만 보석이야.
음.
우리 작지만 너네 망치로 두들겨도 우리의 강함은 두들겨지지 않는 우리 진짜 다이아몬드야.
그거 자, 나는 원래 이 열병식 보기 전에는 열병식을 하는데 몇 명을 부상을 입어내 동원되네 무슨 혈세 쓰네 그래서 나는 좀 삐딱하게 살짝 생각했어.
동원되네. 어, 어, 맞. 아, 그랬구나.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나는 생각했어. 아, 뭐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우리가 단단하게 힘이 있는데 그렇게 보여주면서 다른 사람들을 희생해야 되냐라고 했는데 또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고 어찌 보면 그 자신감, 국민으로서의 어떤 뿌듯함과 함께 우리 그래 맞아.
그렇게까지. 음, 음, 음.
다시 한번 확인하는 순간이야. 우리 이길 수밖에 없어. 그리고 북한 김정은이 정말 난리 났네. 얼마나 우리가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어, 바들바들 떨 거죠.
떨걸.
진짜 딱 보면서 니들 진짜 저런 무기 있다고?
지금 바들바들 떨 거예요.
그러면서 난리 났을 겁니다. 지금 유심히 보고.
뭐 왜냐면 김정은이가 모르진 않을 거고요. 사람이 보는 것과 안 보는 것이 우리에게 왜 눈이 두 개인 줄 압니까? 봐야 되는 게 있습니다. 북한은 너무 보여주기에 너무 미쳐있다 보니까 해마다 저렇게 막, 막 수만 명을 동원해서 저거 하잖아요.
음.
근데 한국에서는 최소 너무 잘했다. 난 너무 좋다. 왜냐면 우리의 세금이 허투루 쓰여지지 않았고 일 년에 오십 조의 이제 예산이 나갑니다. 천오백 조 예산 중에 십분의 일이 국방부로 소비되는 나라가 많지 않은 우리나라에서 내가 열심히 작년도에 세금 낸 거 너무 아깝지 않다. 이런 생각도 들고 미국 봤냐?
네.
도와줬는데 우리 잘 컸잖니? 미국에게는 떳떳하게 너네 도와 저는 이런 거 제가 언니를 유튜브 시켰는데 언니 유튜브 잘 되니까 아 너무 나 시키기 잘했다 이런 생각하는 이 언니가 막 똥 쓰고 죽 쓰고 내가 분명 시켰는데 어, 안 되더라고요.
음, 어, 그러네, 그러네. 음,
힘들더라고 이런 말하면 나는 분명 기빨리거든요.
기,
잘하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나는 응원하는 예를 들면 그러니까 미국도 우리를 원조했는데 우리가 이렇게 컸어. 미국에 요만한 걸 줬더니 우리가 이만큼 만들었거든요. 그 이런 민족은 어 사실 전 세계적으로 한 세대 백 년이 되기 전에 가스가 당나귀 타고 다니다가 비데 앉아서 똥 싸는 이런 민족은 <laughs> 아, 똥 싸 비데 앉아서 볼일 보는 <laughs> 이런 민족은 전 세계적으로 본 적이 없는 세대입니다. 이게 백 년이 안 되는 세대에.
음, 음,
그러면 원조한 미국에게도 우리가 떳떳하냐 나 잘 컸어. 우리 부모한테 어때요? 엄마가 나한테 이렇게 당신 투자자에게도 우리 투자해서 많이 벌려서 이윤 남겨주면 좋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미국에는 그렇게 보여주고 그리고 일본한테도 봤니?
음,
너네 삼십육 년 전에 우리 우리 그렇게 했지.
너네한테 없는 전술핵 현무 오가 우리한테 있어. 다 치면 초토화야. 그리고 중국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음, 음,
중국 봤니? 러시아도 가 봤니? 어, 그러니까 주변국에게 전 딱 사실 북한은 게임이 안 돼요, 우리하고.
음.
북한은 어떻게 게임에 넣어? 그리고 북한은 전쟁 일어나면 안 됩니다. 우리 민족이기 때문에 저는 일어나면 안 돼요. 우리가 그냥 강한 국력만 가지고 있으면 스스로 전쟁 안 일어나고 평화로워집니다. 그냥 할 거 없어.
그렇죠.
북한하고 싸울 것도 없어. 그냥 계속 우리가 국방을 그냥 키워만 가면 되는 거죠.
강한 힘으로 우리가 평화를 유지하는 거죠.
아, 뭐, 뭐, 어떻게.
전쟁할 생각도 북한 김정은 못하는 거지.
정은이는 없죠. 다들 김정은이 무슨 백이십팔만 명 막 인민군대 총 쥐고 있는 거 한국 때문에 있는 줄 안 돼요. 자기네 인민들이 자기한테 빠대는 거 죽여버리려고 인민군대 만든 거예요. 아니야, 언니?
되는 거 맞아요, 맞아요.
우리 우리 두만강에 도망가는 거 잡으려고 인민군대 인원수 눌리는 거죠? 말도 안 돼. 이 한국의 이, 이 김정은은 나보다 더 잘할 거예요. 한국에 어떤 무기를 미국에서 팔았으면 이런 걸 다 알고 있죠, 당연히. 김정은 모르는 거 아니까 정은이는 한국하고 전쟁한다는 거는 그냥 쉬어, 쉬어, 쉬어지. 정은이는 인민들하고 전쟁하느라고 바쁘지, 사실은.
음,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시월 일일 그 뭐지?
음.
처음이잖아요.
나는 처음에, 저는, 저는 이제 무기 공개하는 거는 이제 이렇게 좀 자세하게 뭐 기계화단이라던가 이제 어, 다 육해공군 다 나왔잖아요.
국군 창립 처음. 음.
이번에 해병대, 야, 아까 장갑차 언니 너무 멋있지 않아?
네. 음. 그래.
와, 막 장갑, 어, 다 잘생겼어.
그리고 아까 파일럿 아까 옷 입은 거 봐봐요.
파! 아, 그리고 비행기 그 쫙 색깔 날리면 쫙 저는.
블랙 이글스. 어.
이야, 그거 언니, 요, 요, 그 밑에서 봤는데도 너무 예쁘지 않아?
열을 딱 짚고 정말 근접한 거리에서 이거 싹 하는 것도
아, 세련됐어, 세련. 무기도 세련됐어. 한국은 일단 무기도 그냥 안 만드나 봐. 무기도 뭔가 디자인이 있고.
예쁘게.
야, 아까 K, 그, 그 케이에프 삼십오 언니 스텔스기 봐봐라.
성능도
딱 그 아까 생긴 거, 그 고래.
고래처럼 생겼네요. 이렇게 뾰족하게 생기고.
우리는 그걸 멋있다고 보지만 누군가는 와다다다다다다다다 떨고 있을 거야.
네,
진짜 무서워하거든. 저건 그냥 목표에 가서 바로 그냥 그냥 딱 지점 지정해주는 대로 가니까, 그러니까 스텔스기 삼십오는 무서운 게 뭐냐면 오는 거 아는데 못 잡는데.
그렇습니다. 음.
어떻게 안 돼! 속도 너무 빨라.
그러네, 그러네.
여기 그러니까 어떻게 안 돼. 그래가 그러다 보니까 사실 어우, 어우, 난 너무 막 뿌듯해. 난 막, 난 언니 나는 아깝지 않다.
뿌듯해. 세금 내는 게 아깝지 않고 너무 뿌듯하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응.
저는 이렇게 군대들도 너무 많이 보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거 보면서 젊은 이십 대가 나라를 지켜주기 때문에 편하게 따뜻한 방에서 발편잠 자고 또 오늘 아침도 또 일어나 여기까지 오는 거고, 그리고 늘상 나라를 지켜주신 분들에게도 고맙고 나라 지금 지키고 있는 분들에게도 고맙고, 그래서 아울러 국군의 날이라는 것도 또 새롭게 국가적인 명절로 처음 지정해가지고 처음 지금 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응. 맞아. 맞아, 맞아. 명절은 있었는데 쉬기는 처음이죠.
그러니까 저 쉬긴 처음이에요.
북한에도 사이오 날은 쉽니다.
음, 명절이죠.
북한도 사이오가 인민군 창립절인데 그날은 쉬는 날이거든요.
음,
근데 한국이 이제 쉬는구나. 난 또 쉬는 거는 생각 못했네. 그냥 창립일은 창립일이니까.
음, 음.
칠십육 주년이면 야, 어, 칠십육 주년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육이오 때 당했지.
국군의 날 이, 처음이죠, 지금.
<laughs> 초창기 전차 한 대 없는 게 우리나라였고요.
음. <laughs> 야, 칠십 년 동안 너무 많은 발전을 이루어냈고, 그게 너무 뿌듯합니다.
야, 아니 그게 뿌듯하지 않아?
음.
북한이 천구백오십 년대 전쟁 일으킬 때 한국에 전차 한 대가 없었고 북한에 전차가 이백 대가 있었고, 왜 중국하고 러시아에서 이제 준 무기들이 거의 팔백 대 이래. 거의 그런 전력이었대요. 진짜 그 수준이, 그러니까 우리는 한 대 있고 저기는 백 대 있는 정도가 아니고, 왜냐면 러시아가 그때는 완전 이 차 세계대전 완전 부흥해가지고 러시아가 이제 무기 많을 때 힘이 막강할 때죠.
네. 힘이 완전, 그렇죠.
그때 뭐, 뭐 러시아 핵 만들고 우주 올라갈 때인데 뭐 난리 아니죠. 중국 막 이래 해가지고 그냥 싹 다 북한에다가 지원해주고 한국에 나는 오늘 전차 한 대 없었다는 게 제일 마음에 한 대도 없었대.
칠십 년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이 나라가 이만큼 발전하고 또 그 축복받은 나라에 우리가 와서 산다는 게, 아, 그래서 지상 최대 부를 누리는 대한민국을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산다는 게 생각해봐도 조선시대에 안 태어나고 지금에 태어나서 북한에서 태어났는데 여기 와서 산다는 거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일입니다.
무슨, 무슨 일이 일어나? 우리가 왔대. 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행복하고 감사하다. 뭐, 뭐 둘이 맞췄나? 행복하고 감사하다가 이렇게.
<laughs> 너무 행복하고 감사해요.
아니 진짜 너무 진짜 이게 뭔 일이래?
자, 이렇게 보면
<laughs> 뭔 일이래?
정말 운이 좋기도 하고, 어, 한국에서 한국인으로 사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합니다.
응,
지금 이 나이면 난 감, 어떨 때 감, 간혹 생각해보면 쌀 걱정이나 하고 앉아있었을 건데 사십 대에도 가끔 나가면 예쁘다는 소리를 들을 나이가 분명히 아닌데 그런 이야기를 오늘 아침도 제가 운숙이 이모랑 <laughs> 통화하면서 그렇게 봐주시니까 너무 웃겨가지고 이모 저 마흔한 살이에요 그랬거든요.
응, 응, 응,
어, 마흔두 살이구나.
응, 응.
제가 이쁘다고 할 나이가 아니에요.
왜?
이쁘다고 이모가 넌 점점 더 예뻐지는구나 그러더라고. <laughs> 그러면서도 전화 끊고 아 너무 감사하다.
응.
이 사십 대 뽀글머리 뽑고 북한에 앉아서 돼지 키우고 앉아있었을 나의 그 어떤 사주팔자 뭐라고 하지? 태어난 그 곳을 보면 분명히 그 운명은 그렇게밖에 세팅 지어지지 않는 거죠.
않지. 그래서 태어난 나라는 선택할 수 없지만 살아갈 나라를 선택한 애민아이들.
음.
진짜 복받은 애민아이들이죠. 북한에서 태어나서 한국 왔다는 거는 언니 타임머신이야. 타임머신 타고 온 거야. 그러니까 또 북한이라는 가난한 나라에서 살다 보니까 여기가 더 끝없이 행복한 것 같고, 근데 그런 나라가 그냥 살기만 좋은 게 아니라 이 국력도 이렇게 완전 나, 나, 나 가! 완전히 지금. 어제 뭐 난리 났다더라고. 우리 한국에 이제 이, 이 저기 저기 나토 쪽에도 러시아를 이제 방어하기 위해서 나토국들이 있잖아요. 그럼 미국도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그 이제 일곱 여러 개 나토 국가들도 이제 러시아 힘이 커지고 전쟁이 이제 밀려나면 사실 우크라이나 밀리면 거기가 같이 계속 밀리게 생겼지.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 딱 휴전 상태에서 뭔가 평화를 옹호하는 부분에서 거기 이제 이제 나토국이 러시아를 통해서 연방공화국의 그 힘을 저지하기 위해서 전쟁 이제 그런 무기들을 배치하는데 그거 다 우리나라 거 다 바꿨잖아요. 싹 다 우리나라 걸로. 작년도인가 재작년에 다 바꿨어요.
오, 어.
그 몇조 원이 되는 걸로 내가 그거 컨텐츠를 해서 알지.
음. 음.
그래갖고 왜 그러냐면 정말 뭐 현실전. 그래서 싹 다 바꿔가지고 지금 다 한국 거.
한국 거.
어.
그러면 우리나라가 그만큼 무기도 잘 만들어서 수출 정말 케이전차나 엄청 판다는 거잖아.
아, 당연. 어, 우리 방산업 대 방산업으로 예산 엄청 들어왔잖아요.
음.
그러니까 방산업으로도 사실 이런 것들이 이 무슨 무기 만들지 말고 그걸 녹여서 이 낫을 만들으라고 하는데 낫이 있는 순간에 그보다 더 큰 무기를 가진 자들이 또 누군가를, 그게 전쟁이 사실 일어나는 거거든요. 사람들을 해외하는 것이 전쟁을 만드는 일입니다. 평화로우려면 전쟁을 대비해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음.
명월이 정말 평화로우면 전쟁을 하라는 게 아니고 전쟁을 대비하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 각자 모든 나라에서 전쟁을 대비하는 것은 기본, 안보의 기본인데 지금 한국의 방산업 다른 나라에서 와서 배우잖아요.
전쟁을 준비해야 되죠. 음. 음.
케이투라던가 케이나인이라던가 이 전차들 와서 배우는데 너무 장난이 아니고, 그리고 한국의 심플하고 깔끔해 제품들이.
그렇구나.
그리고 다 made in Korea, 우리의 기술 가지고 만드는. 그런데 막 다 좋아하잖아. 외국에서들도 다 저거 가져간대요 지금 우리나라 거. 이번에 이거 하고 나면 방산업 쪽에서 또 이제 주식 겁나게 뛸 것 같아.
주식 사야 되겠다.
<laughs> 겁나 뜰 것 같아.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대한민국. 아 진짜.
만세.
음.